자연광, 조명, 화각, 티비의 환경을 맞춰야 한다면? 바로 지금 삼성 OLED 티비가 필요한 순간. 잠깐, OLED 먼저 살펴보면 별도 광원 없이 각 픽셀이 꺼지거나 스스로 빛을 내는 자체 발광 방식으로 완벽한 블랙으로 만드는 무한대의 명암비, 풍부한 색 표현력, 어느 위치에서 봐도 화질 차이가 없는 넓은 시야각을 자랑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OLED 티비가 밝은 곳에선 잘 안 보인다고? 자연광, 실내 조명처럼 빛이 있으면 거울처럼 반사되는 OLED. 그러나 삼성 OLED 티비는 달라도 너무 달라요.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볼까요? 일상 속 해가 쨍쨍한 자연광 환경에서도 너무 선명하게 보이죠? 이게 다 특수 저반사층 적용을 통해 반사를 줄이고 선명하게 보여주는 삼성만의 glare-free 기술 덕분인데요.
Glare-free는 외광에 의한 반사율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기술입니다. 예를 들어 시청자들이 밝은 환경에서 티비를 시청한다고 했을 때 저희가 외광에 의한 reflection을 줄였을 뿐만 아니라 내부 산란에 의한 반사율도 현저히 감소시켰기 때문에 전체 명암비가 좋아졌고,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더 좋은 화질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럼 암실에서는 어떨까요? 암실에서도 반사를 딱 막아주니까 언제 어디서나 탁월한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. 그럼 이제 숫자로 증명해볼까요? 반사율과 밝기 모두 지난 모델 대비 개선된 성능 검증 완료! 삼성 OLED TV, 난 어두울 때 더
빛이 나는 티.
컷! 이렇게 검증된 OLED 성능에 AI 한 스푼을 얹으면 어두운 부분을 더욱 선명하게 화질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바로 AI 감마 기술 덕분이죠. 감마 값은 입력되는 영상 신호와 출력되는 화면 밝기 간 관계를 나타내는데요. 이를 조정하면 화면의 디테일을 더욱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.
에이아이 감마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감마를 자동으로 보정해주는 기술입니다. 시청하시고 있는 컨텐츠의 장면을 평균 밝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TV 내부에 있는 조도 센서를 이용하여 시청 환경에 맞는 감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빛 반사를 줄여 어디서나 탁월한 시청 경험 선사. 색 재현율은 높이고 고급스러운 블랙 표현까지. 이렇게 잘 보이는 삼성 OLED TV 삼 줄 요약. 내 티비는 real black. Glare free로 반사 걱정은 반사. 환경이 밝아도 어두워도 삼성 OLED 티비라면 화질 up. 지금까지 삼 분 컷.